사랑을 전하는 브랜드실 클로이입니다. 오늘은 링뜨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링뜨기는 짧은뜨기로 링뜨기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뜨기가 한 단이 떠 있는데요. 링뜨기를 뜨실 때는 이렇게 실을 잡아주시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실을 짧은뜨기가 되어 있는 이렇게 편물 쪽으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아래로 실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여기에 걸려있는 실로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저기 뒤쪽으로 있는 실을 끌어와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링뜨기가 하나 완성인데요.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뒤쪽으로 하나의 링이 생겼습니다. 한 번 더 떠서 보여드리면 실을 이렇게 잡으시고 짧은뜨기가 떠있는 편물을 실을 이렇게 눌러서 걸려있는 실을 짧은뜨기로 당겨 오시면 링뜨기가 완성인데요. 링의 길이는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 길게 링뜨기를 하시고 싶으면 두 개의 손가락으로 실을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길게 링뜨기가 되었는데 한 번 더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뒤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두 번 떴던 짧은 링뜨기고요. 그리고 길게 떠줬던 긴 링뜨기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링뜨기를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